627번입니다. Researchers have come to understand. 과학자들이 이해하게 된 것은, 여러분 researcher 하면 맨날 연구자들 뭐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 그냥 과학자들이 이해하게 된 것은 how the African village weaver bird, 어떻게 African village weaver bird라고 하는 새가, 그러니까 weaver bird가 산까치 피리새류라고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외울 필요가 없는 단어죠. 어떤 새인가 보다. 이 새가 prevent itself from being taken advantage. 바로 입에 걸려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문법 문제가 바로 입에 안 걸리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용하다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뭐라 그래요? take advantage 뭐라 그래? of라 그러죠. 수동태가 돼도 마찬가지로 of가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taken advantage 다음에 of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거기까지 끊어 읽기예요. 그러니까 being taken advantage of, 이용당하느냐, cuckoo 뻐꾸기로부터. 그렇죠. 뻐꾸기로부터 이용당하는 것을 prevent 하는 방법. Weaver bird가 뻐꾸기에게 이용당하지 않기 위해서 생각해낸 지혜가 It's all down to the speckle on the egg. 그 알의 speckle, 반점에까지 down to 내려간다. 얘. Weaver bird가 뻐꾸기에게 이용당하지 않으려고 하는 노력의 디테일이 알에 나타난 speckle까지 내려간다라 그럴 때 영어로 all down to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디테일을 유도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들은 수능 시험을 보기 때문에 신경 안 쓰고 지나가지만 이걸 갖고 선생님이 되는 사람들은 이 all down to를 설명해야 돼. 이거 왜 있느냐 이거. 여러분 거기까지 신경 안 쓰잖아요. 그래서 이 수능 시험은 볼만하다니까. 키워드만 잡아내면 어느 정도 풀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은 뭐냐면 weaver bird의 지혜예요. 그리고 알에 나타난 지혜라고. 안 당하고 살려고. 지금 네 줄 읽었는데 그 내용을 여기서 못 잡으면 이 지문 놓치는 거란 말이에요. 항상 거의 여러분의 수능 문제는 두 번째 문장까지 답에 대한 윤곽을 못 잡으면 놓친다고 봐야 돼. 그 처음엔 천천히 들어가라고 늘 얘기했죠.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이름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기본 얘기는 끝났다는 얘기예요. 데이비드 라티하고 그의 동료가 describe how village weaver bird lay egg, 알을 낳는데 which all show very similar pattern of speckle. 특별한 패턴의 반점이 있는데 suggesting 암시하는 것은 if a cuckoo 뻐꾸기가 laid an egg in the nest, 남의 둥지에 와서 낳는 거죠. 알을 낳으면 the weaver bird가 will be able to spot 동사로서 찾아낼 수 있다. 그 foreign 외국이 아니라 낯선 알을 almost immediately. 끝났죠. 이러면 이제 이 지문은 잡은 거지 이제. 그래서 자기 알에만 speckle을 표시해서 뻐꾸기 알을 구별해낸다.
근데 when the researchers studied two colonies of the birds that had been introduced more than 200 years ago to two islands without any cuckoo. 중요한 게 여기죠. 다 필요 없고 without any cuckoo. 뻐꾸기가 없는 곳에 살았던 weaver bird는 어땠을까, 그러면은? 뻐꾸기가 없는 곳에 살았던 weaver bird의 알에도 speckle이 있다면 이 연구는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했더니 they found that those birds' eggs no longer exhibited the same speckle. Same speckle을 더 이상 exhibit 하지 않더라. In a neat demonstration of the power of evolution, 진화의 힘을 아주 명확하고 깔끔하게 설명한 것에서 이러한 result, 결과가 보여주는 것은 어떻게 in the absence of pressure from parasitic cuckoo, parasitic이라고 하는 거 기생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기생하는 뻐꾸기의 압력이 없는 곳에서는, 자, 지금 번역 잘해야 돼. 빈칸은 압력이 없는 곳에서야. 뻐꾸기에 이런 압력이 없는 곳에서는 the appearance of the egg has altered. 그 알이 변화를 했는데, 아, 그러니까 speckle이 없었다는 얘기죠. 왜 변화했을까요? 왜 변화했을까요? Speckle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지. 그렇죠. 그래서 1번 보니까 nest building, 둥지 만들기 얘기 아니잖아. 바로 넘어가야 되죠. 2번에 having a similar pattern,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더 이상 so much of an advantage, 이득이 되지 않는다. 정답이 2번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 이걸 딱 보니까 지금 어떻게 가고 있어요? 자, 이 얘기가 네 줄 읽으면서 뻐꾸기 지애 얘기예요. 그리고 알 얘기야. 저기 weaver bird 지애 얘기고 알 얘기예요. 그러면서 실험이니까는 가설을 내세운 거야. 뻐꾸기가 없다면 그러면 없더라. 그 얘기잖아. 그리고 거기에 번역에 맞춰서 빈칸을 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상의 난이도는 확실하죠. 요 정도면은. 그렇죠. 그러니까 요 정도를 지금 주어진 2분 이내에 풀어내는 게 우리 목표지. 628번에 보니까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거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뻐꾸기는 산까치의 둥지에 알을 낳기도 한다. 그래서 실험이 시작된 거니까 지금. 그렇죠. 3번일 거고요. 629번에 take advantage of라고 하는 그러한, 우리 보통 문법책에서는 군수동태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말 필요 없어요. 원래 of가 있으니까 수동태가 돼도 of가 따라가야 된다라는 당연한 얘기고요. 630번 글의 요지 전체를 갖다가 아우를 수 있는 힘은 무엇이냐? 굳이 설명 안 하겠습니다. 한국말이니까. 뭐죠? 개체 내 진화는 환경에 따라 다른 양상을 보인다. 5번이 정답이 되겠죠. 631번 한번 가볼게요. Why don't we think differently more often? 왜 우리는 자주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가? 글이라고 하는 건 어디로 튈지 몰라요. 지금 이 첫 번째 문장만 읽어서는 굉장히 심오합니다.
그렇죠? The reason is that we do not need to be creative. 우리가 need to be creative, 창조적일 필요가 없습니다. For most of what we do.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것에 있어서 창조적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매 순간 창조적으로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매 순간 다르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we do not need to be creative when we are driving on the freeway. 고속도로에서 운전할 때 창조적일 필요 없고요. Riding in an elevator, 엘리베이터 탈 때 창조적일 필요 없고요. Waiting in line at a grocery store, 가게 사러 갔을 때 창조적인 줄 서 있을 때 창조적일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삶에 대한 얘기였어요. 심오한 철학의 얘기가 아니었어요. When it comes to business of living, when it comes to business of living, 주절이 빠졌네요. When it comes to business of living, 살아가는 일에 관한 한, 우리의 일상사에 관한 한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돼? 창조적일 필요 없다. 그냥 살면 된다. 생각 없이 살면 된다. 이 얘기잖아. 생각 없이 운전하고 생각 없이 엘리베이터 타고 생각 없이 grocery 가면 된다. 이 얘기 아니야. 그러면 1번 We are creatures of habit. 우리는 습관의 피조물인 것이다. 답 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걸 찾는 거야. 두 번째, social restriction. 자, 사회적 제약에 대한 얘기. 소재 면에서 틀렸기 때문에 나갑니다. 세 번째, 우리는 safety에 pay attention 하지 않는다. 안전에 대한 얘기 아니고요. 네 번째, personal accomplishment. 개인적 성취에 관한 얘기 아니고요. 다섯 번째, creative thinking. 비슷한 게 나왔다. 창조적 생각이 굉장히 recommend, 추천된다. 그거 안 하고 산다 그랬는데. 그럼 정답이 다시 뭐란 얘기야? 1번으로 갔다 이 얘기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푸는 거죠. 아, 1번밖에 될 수가 없겠구나. 그렇죠? 실기출 문제죠. For most of our activity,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행위에 있어서 these routine 끝난 거예요, 이제. 루틴을 보면서 마음에 안 들어. 루틴이 뭐야? 맨날 생각 없이 하는 그 일들이잖아. 이러한 루틴. 그러면 634번의 정답이 뭐가 되겠어요? 맨날 맨날 있는 루틴도 삶에서 중요하다라는 말이 돼야 되겠지? 따라서 634번의 정답은 3번이 돼야 되겠다. 계속 읽습니다. 루틴이라고 하는 것은 indispensable. 단어 체크하세요. 무슨 얘기예요? 없어서는 안 될 이런 얘기죠. 필수 불가결한 것입니다. Without them, 이런 맨날 하는 루틴이 없다면 우리의 삶은 would be in chaos, 혼란 속에 빠지게 될 것이며 we would not get much accomplished. 우리는 많은 것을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If you get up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started blank the shape of your toothbrush, 네 칫솔 모양을 빈칸하기 시작하거나 토스트의 의미를 빈칸하기 시작한다면, 조건문으로 잡았잖아. 조건문으로 잡힌 상태에서 빈칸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네가 루틴인 일도 창조적으로 만약에 그렇게 산다면 당신은 아마도 would not make it to work. Make it to work 뭐죠? 직장에 출근 못한다 이 얘기예요. Make it이 성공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직장까지 성공 못한다. 그 얘기는 직장에도 못 갈 거다. 매 순간 serious하게 어떻게 사냐 이 얘기죠. 그러면은 serious하게 사는 모습을 빈칸에 반영해야 되니까 633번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곰곰이 생각하다라고 하는 contemplate이 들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contemplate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절대 어휘에 당연히 나와 있는 어휘다. 정답이 차례로 1번, 4번. 그렇죠. 그 다음에 2번, 3번인데 자, 632번의 어법 문제 4번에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자, 왜 그러냐니까 if you get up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started라고 나와 있죠? started의 과거형으로 된 이유는 이것이 뭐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도 가정법 과거로 맞춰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혼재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get up을 뭘로 바꿔야 돼요? got up으로 바꿔야 되는 거죠. 과거형인 got up으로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답이 차례로 1, 4, 2, 3 이렇게 돼 있습니다.